영상 통해서 KMO를 준비하면 좋은 5가지 이유와 안 해도 된다라는 입장인 3가지 이유를 정리해서 말씀드려 볼게요. 결론은 저희는 준비를 했다. 네, 그리고 저희 아이는 만족한다. 그러니까 KMO 준비를 하면서 영재고 시험도 같이 준비하는 격이 돼서, 그래서 수학적 사고력이 강화가 될 수밖에 없는, 미리서부터 아이가 좌절을 해서 아, 나는 수학을 잘 못하나 봐 하면서 사기가 떨어질 수도 있는, 만약에 정말 내신 따기가 좀 힘든 학교다 그러면 KMO와 병행하는 거에 관해서는. 안녕하세요, 미셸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영재고 준비하는 친구들 KMO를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궁금하실 것 같아서 제 생각 공유해드리면 어떨까 싶어서 영상 켰어요. 주변에 저희처럼 영재고나 과고 준비한 친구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개인적으로 문의 주시는 분들이 계신데, 그래서 생각 공유를 해드린 참에 여러분들 중에서도 궁금해하실 수 있겠더라고요. 저 역시 그때 굉장히 고민 많이 하면서 선택하고 결정했던 거였어서 저희 아이랑 같이요, 당연히 그 점에 대해서 공유해 드릴게요. 우선 KMO는 뭐냐면 한국 올림피아드라는 수학 경시대회 같은 느낌의 시험이에요. 네, KJMO라고 해서 초등학생 때부터 중학교 1학년까지만 볼 수 있는, 그러니까 KMO 바로 전 단계, 그러니까 주니어인 거죠. 네, KJMO가 있고 그다음에 KMO가 있고 고등도 있고, 그러면서 쭉쭉 뻗어 나가는 거예요. 올림피아드라는 시험이 수학뿐만 아니라 뭐 화학, 물리 이런 것들도 다양하게 있어요. 근데 기본적으로 영재고를 준비한다 하는 친구들은 모두는 다 아니지만 뭐 수학은 좀 기본적으로 하는 것 같고, 시간적 여력이 있다면 뭐 물리나 화학도 도전하는 친구들 봤어요. 어쨌든 한정적인 시간에서 나의 수준에 맞춰서 나의 시간 배분을 잘 하면서 도전을 하는 게 가장 중요했던 것 같고요. 저희 가정에서는 일단 시도를 했던 경우예요. 아이가 이제 영재고라는 걸 알게 되면서 그 준비하는 과정에서 이런 시험도 있대 라는 걸 이제 알게 된 거예요. 어떠한 지표가 있으면 좋잖아요. 내신 성적이 좋다고 해서 내가 들어갈 수 있는지 아닌지 가늠하기는 사실 어렵고, 내가 한번 영재고에 지원을 해볼까 도전해볼까 하나둘씩 확인해 가면서 아이도 이제 마음이 굳혀진 경우라서 저희는 이제 KMO 준비를 한 경우긴 해요. 영상 통해서 KMO를 준비하면 좋은 5가지 이유와 안 해도 된다라는 입장인 3가지 이유를 정리해서 말씀드려 볼게요. KMO는 내신 수학이 아니라 문제 해결 능력이나 수학적 창의성을 평가받는 시험이에요. 그러니까 영재고에서 요구하는 수학에 대한 태도나 역량을 보여줄 수 있는 강력한 증거가 될 수 있죠. 그래서 수학을 잘하기 때문에 KMO를 도전을 하는 것도 있겠지만, KMO를 준비를 하면서 수학 실력이 확 올라갈 수 있는 시너지 역할도 할 수가 있거든요. 두 번째 장점은 영재고를 준비하려면 예를 들어 중학교 1학년 때부터, 아니면 그 전부터 준비를 했던 친구더라도 어쨌든 중학교 1학년 때부터 내신 성적이라는 게 이제 들어가고, 뭐 자소서나 생기부나 뭐 독서한 걸 하나둘씩 준비해가는 게 결국 시작은 중학교 1학년이잖아요. 근데 중학교 1학년이다 하더라도 물론 일찍 들어가고자 하는 친구도 있겠지만 정상적인 루트를 생각했을 때 중학교 2학년 때까지 준비를 하고 중학교 3학년이 돼서 이제 3월부터 이제 좀 원서 쓰는 거에 좀 집중을 하면서 하나둘씩 이제 처리를 해가요. 1차로 이제 서류를 제출하기 전까지 보통 2년이 조금 넘는 시간이 있거든요. 그런데 2년을 납두고 달리기에는 너무 긴 거예요. 그러니까 중간중간에 조금 자극을 줄 수 있는 뭔가를 준비하는 그런 시간을 갖기 위해서 KMO 같은 시험을 보는 게 좀 좋았던 것 같아요. 그 끈을 놓지 않고 좀 긴장을 계속하게 되겠죠. 영재고 시험이 중학교 3학년 6, 7, 8월쯤에 실행이 되는데 그 앞전에 계속 매년 두 번씩, 예를 들어 KMO 1차가 있고 2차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1차 때 좀 성적이 괜찮은 친구 커트를 해서 그 친구들이 또 2차 도전을 해요. 11월이었나 뭐 그랬던 것 같아요. 단기 목표가 있으면 아이들도 계속 꾸준함이 지속할 수 있어서 그런 의미에서 KMO 준비하는 거는 나쁘지 않았던 것 같아요. 세 번째 이유는 영재고를 입학하기 위해서 1차 서류 지원을 하고 이제 합격한 친구들이 2차로 이제 시험이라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거기서 또 걸러서 3차 면접 그런 뭐 캠프 같은 그런 면접 시험이 있어요. 2차는 면접은 아니고 이제 지필고사처럼 시험을 보는 거고요. 3차는 면접을 볼 수도 있고 뭔가 실험을 하고 뭐 캠프라고들 얘기를 해요. 2차 시험을 위해서 2년간 또는 더 오랫동안 아이들이 그 시험 준비를 한단 말이죠. 근데 그 시험에 나오는 게 이제 메인은 수학과 과학인데 그 수학 문제가 KMO에서 나오는 문제와 유사하다기보다는 수학에 대해서 접근하는 방식이 유사하다는 공통 분모가 있어요. 그러니까 비슷한 문제가 나온다라는 게 아니고 수학 문제를 풀기 위해서 접근하는 그 논리적인 사고가 결국은 훈련이 돼야 되는 거잖아요. 그런데 영재고 시험을 위해서 준비를 하는 친구들도 있어요. 그런데 그것만 긴 시간 하기에는 조금 뭔가 아쉬움이 있어요. 왜냐하면 이렇게 다양한 방면으로 수학을 만나보는 것도 되게 중요하니까 나중에 다 어쨌든 만나게 되니까. 그래서 KMO에서 요구하는 그런 수학 분야들도 만나고 영재고에서 요구하는 이런저런 분야들도 같이 만나면 이게 또 나름 겹쳐지는 게 아예 없을 수는 없거든요. 둘 다 준비를 하게 되는, 그러니까 KMO 준비를 하면서 영재고 시험도 같이 준비하는 격이 돼서 그래서 수학적 사고력이 강화가 될 수밖에 없는 그런 과정을 지내는 거죠. 네, 그래서 내신뿐만 아니라 KMO를 준비하면서 더불어 영재고 시험이라는 것 역시 준비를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했고, 그리고 네 번째로 KMO를 준비하면 좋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던 이유는 아까 2차 시험은 지필고사라서 일단 시험을 잘 보면 되는 거고 거기서 합격한 친구, 그 커트라인을 넘은 친구들이 이제 마지막 캠프 그 면접이라는 거를 보는데, 이때 이 면접에서 너의 장래희망은 뭐니? 이런 거를 물어본다기보다는 어떤 수학적, 과학적인 질문을 제시를 했을 때 이거를 아이가 이제 논리적으로 말로 이제 면접 통해서 설명을 하는 거죠. 네, 그런 연습 또한 할 수 있게끔 하는 게 저는 KMO라고 생각이 들었어요. 왜냐면 거기서 계속 증명하고 논리적으로 분석하고 그런 일련의 과정이 어쨌든 문제 해결 능력이나 사고력이나 창의성을 계속 요구하는 그런 질문들을 만났을 거기 때문에, 그래서 나중에 3차 면접 때에도 분명 좋은 영향을 줄 것이다 라는 생각이 들었고, 자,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 이유는, 물론 혼자 준비하는 친구들은 어쩔지 모르겠지만 저희는 저희 아이가 이제 학원이라는 곳에 가서 KMO를 준비를 했는데 학원에 열정적인 친구들이 많이 있어요. 그 같은 반 친구들은 누가 예를 들어 부모가 너 이렇게 해야지 저래야지 하면서 끌려온 친구들보단 내가 가고 싶어서, 내가 KMO를 도전하고 싶어서, 내가 영재고를 여기를 가고 싶어서 온 친구들이 많고, 그 친구들과 함께 선의의 경쟁도 하면서 서로서로 도와주고 막 동기부여도 주고 그런 경험을 할 수 있더라고요. 자극과 성장이라는 측면에서 시도해보는 거 나쁘지 않았던 것 같고, 이 결과를 통해서 아이가 이제 자기의 위치를 점점 알게 되는 거죠. 아, 내가 수학을 좋아했는데 나의 실력은 여기 정도구나, 이런 거를 좀 알게 되는 것 같아요. 무조건 좋아하기만 한다고 내가 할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좋아하는데 이제 잘하게끔 하는 그 과정에서 내가 어느 스탠스인지를 좀 파악하는 데 도움이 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여기까지는 장점에 대해서 말씀드렸고요. 지금부터는 굳이 안 해도 된다 하는 세 가지 이유를 꼽아볼게요. 첫 번째는 중학생이 되면 새로운 것들이 많아요. 새로운 학교, 선생님, 친구들, 그리고 이제 시험이라는 것도 보고 복잡스레한 수행평가라는 것도 계속 챙겨야 되고 기본적으로 좀 많이 바빠져요. 그런 상황에서 KMO라는 시험까지 준비한다? 그럼 이 시간 배분이 정말 정말 어렵더라고요. 그러니까 KMO 시험을 준비하는 게 하루에 그냥 1시간, 2시간 이렇게 공부하는 게 아니고 거의 수학이라는 과목에 올인을 하는 거예요. 그렇다 보니까 좀 두루두루 과목을 잘 관리를 해야 되는데 한쪽에 치우치다 보면 내신이 망가질 수도 있고 아이의 멘탈이 나갈 수도 있고, 그런데 KMO를 수상을 함으로 인해서 주는 메리트보다 만약에 내신이 망가졌다 그러면 아이의 영재고 지원조차 할 수가 없다기보다는 힘드니까 그 1차 서류 전형에서 통과하기가 어쨌든 영재고 같은 경우는 소수점 뒷자리까지 다 제출을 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국어 A 이렇게 제출하는 게 아니고 국어 91.3점, 근데 뭐 평균이 72점 이런 식으로 디테일하게 다 제출이 돼요. 그리고 전 과목 다 제출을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교과 과목뿐만 아니라 비교과까지 다 챙겨야 되는 거예요. 그럼 확실히 시간이 여유가 없을 수 있어요. 만약에 진짜 정작 중요한 내신을 놓친다. 그거는 진짜 진짜 바람직하지 않은 거라서 KMO 굳이 그렇게까지 할 필요 없다. 왜냐면 더 중요한 게 있으니까 얘를 먼저 챙기고 그 다음에 얘를 할지 말지를 결정하는 게 현명한 선택이다. 두 번째 이유는 이게 아마 크리티컬 할 거예요. 이것 때문에 많이 안 하시는 분도 계신다고 들었어요. 서류를 제출할 때 그 어디에도 KMO에서 뭐 참여를 했다거나 수상을 했다거나 라는 이력을 적을 수가 없어요. 만약에 적게 되면 이렇게 테이프로 가리신대요. 네네. 그러니까 안 적는 게 낫죠. 네네. 아, 적으면 안 돼요. 그러니까 1차 서류 통과를 하는데 아무 짝에도 쓸모가 없는 듯한, 어차피 이 성적을 얘기를 할 수가 없으니까, 그러니까 KMO에 대한 메리트가 확 떨어지는 거죠. 한 줄도 쓸 수 없는 건데 굳이 KMO를 도전할 필요가 있나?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다고 알고 있어요. 그래서 아이들이 먼저 챙겨야 되는 건 내신, 그리고 아이의 독서, 그리고 학교에서 이제 나중에 선생님께 이제 추천서를 받게 될 거예요. 그래서 선생님이랑 좀 돈독한 관계를 유지를 하려면 그냥 선생님이랑 농담을 뭐 이렇게 하라고 친절하게 인사하는 거, 이런 것도 물론 중요하겠지만 정말 중요한 건 예를 들어 이제 우리 아이가 수학, 과학 쪽에 관심이 있기 때문에 여기 학교를 가고 싶어 하는 거잖아요. 그러면 어쨌든 수학, 과학은 선생님하고는 되게 좋은 관계가 지속이 돼야 되고 운이 좋으면 추천서를 써달라고 요청을 드려서 선생님 잘 써주실 수도 있는 건데, 선생님이 사실은 보고 싶은 건 이거거든요. 아이의 역량. 근데 그 역량을 파악을 하기 위해서는 보통 학교에서 이런 걸 해주세요. 학교에서 하는 그런 수업 외에 뭔가 과제를 주시면 그거를 성실하게 플러스 알파로 엑스트라로 해갔다. 근데 심지어 잘해갔다. 그리고 여러 번 했다. 그러면 이제 선생님은 아, 이 친구가 역량이 되는구나도 파악할 수 있고 태도도 바르다는 것도 알 수가 있고, 그러면서 이제 선생님과의 관계가 좋아질 수밖에 없죠. 전 과학도 그랬고 수학 같은 경우는 저희 학교에서는 뭔가 이렇게 벽에 공지를 하셨어요. 이거를 이제 풀어가면 선생님께서 피드백을 주셨겠죠. 사실 선생님께서 원하는 건 일말의 활동을 통해서 아이의 적극적인 태도를 보고 싶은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이 문항을 맞추든 못 맞추든. 그래서 그런 거 하는데도 시간이 많이 걸리니까, 그리고 수행평가도 시간이 많이 걸리고, 사실 KMO에 올인을 하는 건 별로 현명하지 않은 선택이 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세 번째 이유는 아이가 어느 정도 수학에 관심이 있는 상태였는데 그래서 계속 도전을 하고 좀 발전해 나가는 과정에서 KMO라는 시험을 보고 상을 못 받는다. 좋은 성적으로 결론이 내려지지 않는다. 그런데 사실은 KMO 수상을 했다고 영재고로 갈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못했다고 못 가는 것도 아니고 이런 거거든요. 네, 사실은 그 연관이 아예 없진 않지만 직접적으로 영향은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미리서부터 아이가 좌절을 해서 아, 나는 수학을 잘 못하나 봐 하면서 사기가 떨어질 수도 있는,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시작하기 전에 좀 잘 생각해 보시고, 왜냐면 한 번 발을 들이면 중간에 포기하기는 조금 어려운 것 같아요. 왜냐면 이 지금까지 해놓은 게 너무 아까워서도 있고 주변에서 다 하다 보면은 나도 막 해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 세 가지 이유로 굳이 KMO를 해야 되는가라는 이제 또 big question mark는 여전히 남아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선택들을 하시는 것 같아요. 시도를 한다, 안 한다. 네네. 저희 경험담을 좀 추가로 말씀을 드리자면 중학교 1학년이 돼서 KMO라는 걸 알게 됐고 아직 이제 처음 이제 이런 거를 만났으니 당장 KMO를 시도하는 건 조금 무리가 있고 해서 KJMO라는 거를 한번 시도를 해봤어요. 그래서 KJMO를 중학교 1학년 때 시험을 봤는데 그때가 이제 마지막 볼 수 있는 연령 학년이거든요. 우연찮게 아이가 상이라는 걸 받아본 거예요. 그때부터 이제 아이가 나 그러면 조금 수학을 꽤 잘하는 친구인가 하면서 또 이제 자법과 <laughs> 메타인지의 오류를 막 범하면서 아, 그럼 내가 조금 노력을 하면 나 잘할 수도 있나? 하면서 이제 조금씩 조금씩 더 노력을 했던 경우예요. 그러면서 중학교 2학년이 돼서 KMO라는 시험을 받고 하나둘씩 자기의 그런 스테러스를 알면서 좀 이렇게 좌절이 되고 힘든 일이 있더라도 그래도 좀만 더 하면 잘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계속 하게 했던 게 아마 그 KMO 성적이 아니었나 싶어요. 그래서 얼마 전에도 이제 중학교 3학년 때 이제 마지막으로 사실 필요는 없는데 굳이 막 이거를 공부를 하고서 간 건 아니고 기존에 중학교 2학년 때 이제 공부해 놓은 걸 가지고 한 번 더 시험을 봐봤어요. 그러니까 뭐 상 받으면 thank you고 아님 말고 좀 이런 식으로 하나둘씩의 경험, 에피소드를 통해서 아이가 조금씩 조금씩 이제 시험이라는 거에 대해 좀 단련도 되고 좀 이렇게 뭐 좌절이 뭐 있다 하더라도 좀 멘탈 관리를 어떻게 하면 되는지에 대해서 좀 연습을 할 수 있는 계기가 되어서 저희는 어쨌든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있어요. 이거는 중학교 3학년 때 준비하는 건 아니고 이 모든 건 중학교 2학년 아래로 끝내는 것 같고, 왜냐면 영재고 준비 시험을 앞두고 2차 시험이 7월 초예요. 그래서 그게 오히려 더 중요하기 때문에 오히려 영재고 시험 준비에 올인을 해야 되는 게 맞죠. 네. 그래서 저희는 이런 좋은 장점 5가지로 인해서 준비를 했던 것 같아요. 사실 저는 아이가 준비하는 과정에서 좀 옥신각신 티키타카가 있었어요. 그 이유는 아이가 이제 골고루 학업에 임했으면 좋겠고 책도 좀 더 많이 봤으면 좋겠었는데 KMO가 뭐간데 맨날 그 수학 문제풀이만 하고 있는 게 저는 너무 싫은 거예요. 중학교 이 시기 때는 오히려 독서를 하는 게 중요하고 더 많이 쉬고 뭐 운동도 하고 좀 그랬으면 좋겠는데 그래서 좀 마음에 안 들었던 시기도 사실 있긴 했어요. 그래서 아이랑 좀 그런 거 가지고 얘기를 많이 했던 기억이 나요. 그러니까 골고루가 이제 되는 아이라면 뭐 why not이겠지만 저희 아이 같은 경우는 그런진 않았어서 아이가 그냥 수학과학만 좋아하고 나머지는 그냥 거의 손 놓고 있는 그런 경우라서 그거 관련으로 조금 좀 밸런싱을 위해서 저랑 좀 많이 대화를 하기는 했는데 결국은 아이가 원하는 대로 이제 흘러가기 때문에 엄마는 그냥 바라보는 그런 역할을 할 수밖에 없게 되더라고요. 중학생이 되고 사춘기 직관이 되면 많이 냅뒀긴 하지만 좀 너무 과하다 싶으면 워워를 해줬던 것 같아요. 아니, 그게 하루 종일 공부를 했다는 게 아니고 내가 공부를 했으니까 나 좀 쉬어야 돼. 근데 그 쉼이 내신을 챙겨야 되는 시간에 그 시간을 빼서 KMO를 준비를 했으면 그러면 그 나머지 짜투리 시간에 내신을 살펴봐야 되는데 이제 공부했으니까 쉬어야 된다는 그런 게 있다 보니까 이거 이러다가 진짜 내신을 놓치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에 조금 염려가 된 시기 구간도 있었죠. 사실 전 지금도 마찬가지고 네, 내신을 참 네, 뭐 중학교 내신이니까 아직 중학생이라서 그렇게까지 막 엄청 어려운 학교가 아니어서 그나마 무난하게 넘어간 경우인데, 만약에 정말 내신 따기가 좀 힘든 학교다 그러면 KMO와 병행하는 거에 관해서는 좀 많이 고민을 해보셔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어요. 네네. 오늘 영상 통해서 영재고나 과고를 준비하는 친구들이 과연 KMO를 꼭 준비를 해야 되는가 아닌가에 대해서 제 의견 나눠봤어요. 네, 결론은 저희는 준비를 했다. 네, 그리고 저희 아이는 만족한다. 준비한 거에 대해서 네, 경험담까지 공유해드려봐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KMO 관련으로 궁금하신 분들께 속 시원한 답변 되었길 바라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저는 또 다른 영상 통해서 찾아뵙겠습니다. 모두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